미녀와 순정남 고필승이 자신을 낳은 생모가 장수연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날 김선영은 고필승을 버린 생모가 친구 장수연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장수연을 찾아가 뺨을 내려치며 분노합니다. 고현철과 소금자도 그 자리까지 따라와 김선영을 말리며 집으로 데려갑니다. 집으로 가서 몸져놓은 김선영은 또다시 화가 치밀어 올랐고 갑자기 장수연의 집까지 또 찾아가는데요. 따지는 김선영에게 장수연은 내 아들 필승이라며 심기를 건드렸고 김선영은 장수연의 머리채를 잡습니다. 뒤따라온 시어머니 소금자도 합세해 장수연의 머리채를 잡고 흔들었고 집으로 돌아오다 이 광경을 목격한 홍애교가 두 사람을 말리며 일단락됐습니다. 이에 공대숙과 공진태까지 장수연과 김선영의 갈등을 알게 됩니다. 한편 박도라의 오빠 박도식은 나이트클럽 전단지에 나온 김지영의 출연 소식을 보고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묻는데요. 백미자는 너 때문이라며 폭행 합의금 때문에 결정한 거라고 했고 감옥에 가게 뒀어야지 어떻게 도라에게 또 그러냐며 탄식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동은 김지영을 불러내 드라마 캐스팅이 취소되지 않았다며 고필승이 나이트클럽 위약금을 다 물어주고 대표와 작가까지 설득해 김지영이 잘리지 않게 살렸다고 전합니다. 김지영은 고필승에게 고마워하며 선물을 전했고 고필승은 다시 한번 백미자가 김지영을 정말로 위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말하는데요. 김지영은 엄마를 나쁘게 말하는 고필승에게 그러지 말라고 항의하면서도 고필승은 나쁜 사람이 아닌 것 같다고 확신을 합니다. 김지영은 드라마 촬영을 시작했고 공진단이 차봉수를 응원하러 갔다가 백미자를 발견합니다. 공진단은 과거 박도라가 백미자와 함께 있던 장면을 떠올리며 백미자와 함께 있는 김지영에게 더욱 박도라의 느낌을 지우지 못합니다. 한편 공마리는 자신이 말한 비밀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것을 알고 소금자를 찾아가 항의했고 분개한 고현철에게 쫓겨났습니다. 장수연은 김선영을 찾아가 무릎 꿇고 잘못을 빌었고 김선영은 아들 고필승을 끼고 있으려고 회사를 차린 거냐며 당장 내보내라고 요구를 하는데요. 다음날 장수연은 김선영을 다시 찾아가 드라마만 끝나면 고필승을 내보내겠다고 양해를 구하며 다시 예전처럼 친구로 지내고 싶다고 친구는 너뿐이라고 눈물 흘렸습니다. 김선영은 진심으로 생각하는 친구라서 필승이를 내 집 앞에 버려두고 훔쳐보며 살았냐며 더 분노했고 소금자도 우리 필승이 엄마가 아직도 호구등신으로 보이냐며 머리채를 잡습니다.
그때 마침 귀가한 고필승이 그 말을 듣고 수연이 아줌마가 날 버렸냐며 얼떨떨해하는 장면이 비춰지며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김지영의 할머니가 시골에서 갑작스런 상경을 하자 백미자와 박도식은 당황하고 김지영은 치매가 심해진 할머니를 혼자 둘 수 없어 난감해합니다. 한편 공마리는 김선영의 집을 찾아 엄마를 용서해달라고 부탁하고 슬퍼만 하는 장수연이 답답했던 공진택은 김선영을 찾아가 두 사람 사이의 일에 대해 묻는데요. 장수연에게 배신감을 느낀 김선영이 공진택에게 모든 사실을 밝힐지, 이후 장수연이 어떤 일을 겪게 될지 궁금증이 쏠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